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번 시간에는 경첩이 달려있는 모델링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경첩이라는 게 있어서 기존에 했던 모델링보다 조금 복잡해 보이는 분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도 처음에 모델링 할 때는 요령이 없어서 조금 헤매기도 했는데 이게 하다 보니까 요령이 좀 있더라고요. 자, 지름은 육십이죠. 자, 지름을 했고 그 다음에 작은 원의 지름은 오. 그리고 이 작은 원은 어, 여기 원심에서 이십오의 거리값을 갖고 있네요. 딱 이십오네요. 자, 그 다음에 이 원을 돌려가면서 복제를 해주는 걸 저희가 모델링 할 때 어, 이거 실기 시험이 아니라 예전에 왕관 만들 때 한번 해봤던 것 같아요. 여기 circular pattern, 그죠? 그래서 여기서 오브젝트는 예, 센터 포인트는 예 해서 여기서 숫자 늘려주셔도 되고 여기서 써주셔도 되고 육으로 했습니다. 됐죠? 여기 이렇게 이중으로 보이는 거는 필렛 값이 들어가서 그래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중앙에, 어, 이렇게 경첩 겹치는 부분들이 들어갈 건데, 음, 일단 여기가 오라고 돼 있잖아요. 원이 오예요. 지름이. 그런데, 음, 이렇게 지름이 오라고 돼 있으면 여러분들이 여기서도 오가 되는 선을 하나 만들어 주세요. 그래서 트림으로 이렇게 필요 없는 부분을 일단 제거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중앙에도 선을 하나 그어주세요. 여기서 바로 시작하려고 그러면은 안 잡힐 때가 있는데요. 여기 점에서부터 이렇게 가면은 중심이 어딘지 잡힌다고 말씀드렸죠. 이렇게 해서 선을 하나 중앙에도 그려줍니다. 이거는 나중에 왜 그러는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기준은 여기 바깥에 있는 원 지름이 오라면 여기다가도 선을 오로 만들어 주시라는 얘기예요. 그리고 그 중심에 선을 하나 더 만들고요. 그 다음 어, 여기 이렇게 이십만큼 간격을 준 이유는 얘가 각각 이십의 값을 갖기 때문이에요. 자, 그래서 선을 하나 그릴게요. 직사각형 말고 선으로 하는 게 좀 깔끔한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여기서 여기는 거리값이 몇이 돼야 될까요? 십이겠죠. 그죠? 여기서 이렇게 십, 이십, 이십. 그 다음에 얘는 밀어 복제해주면 되겠죠.
미러 복제. 미러 라인은 오리진을 켜서 얘로 하면 간단하게 복제가 됐습니다. 자, 그래서 스케치는 여기서 끝이고요. 여기 뭐 이렇게 나와 있고 이거는, 이거는 나중에 여기 필렛 값이 들어가서 상단에서 봤을 때 생기는 선이고요. 헷갈리지 않으셔야 되는데 이렇게 보면은 헷갈릴 수도 있겠죠. 근데 여기에 대한 값 설정이 없으니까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파츠 일, 얘를 파츠 일이라고 하고 얘를 파츠 이라고 할게요. 일과 이는 둘 다 두께값이 여기 이라고 돼 있어요. 그래서 얘랑 얘를 일단 이만큼 올리겠습니다. 이거 한꺼번에 올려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body는 나눠져 있어요. 자, 얘가 지금 보이기가 이러니까 컨트롤 오 번으로, 컨트롤 육으로 해야겠네요. 컨트롤 육 번으로 바꿔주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 원을 만들어야 되겠죠? 그러려면 이쪽 view에서 해야 될 거예요. 자, 여기서 얘를 중심으로 오, 그렇죠? 그리고 이 원은 여기 점에 붙어야 돼요. 자, 자, 일단 얘를 extrude로 할게요. 음, symmetry 양쪽 대칭으로 하는데 hole length가 이십이겠죠? 그죠? 여기 아까 이십씩 했으니까요. 그러면 여기 지금 중앙에 있는 거는 파츠 이 번이죠. 그래서 제가 아까 스케치를 할 때 여기 중앙에 일단 오 밀리미터로 선을 주고 중앙에 선을 한 번 더 주라고 한 게 얘가 하나 더 올라와야 되기 때문이에요. 그렇죠? 얘가 지금 떨어져 있잖아요. 원이랑 얘가. 그래서 얘를 음, 여러분이 만약에 숙달이 됐다면 얘를 올릴 때 아까 걔도 같이 올리시면 되는데 이거는 처음부터 그렇게 머릿속에서, 어, 계산하고 할 수 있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뒤에 이렇게 해주는 거죠. 자, 이런 식으로. 그렇죠?
삼 밀리미터의 원이 또 있죠. 지름 삼 밀리미터의 원을 하나 더 그렸습니다. 마우스 왼쪽 버튼 꾹 누르고 있다가 profile 선택해서 extrude를 from object 이 면에서부터 시작할게요 라고 한 다음에 누르면 이렇게 되겠죠. 자, 얘도 이십이 되겠네요. 그죠? 어, 이십이구나. 깜짝 놀랐네. 자, <laughs> 이십. 그리고 방금 extrude 준 애는 mirror로 반대쪽으로 보내주면 쉽게 복제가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그죠? 파츠 이 번을 먼저 완성을 했어요. 좀 헷갈리니까 파츠 이는 잠깐 끄고 파츠 일에 대해서 마저 작업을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음, extrude를 얘는 속이 빈 상태니까 가운데 있는 애 잡지 않고 그냥 할게요. 그냥 하는데 여기서 미는 게 아니라 얘는 여기 십만큼 떨어진 데부터 시작돼야 되죠. 그러니까 offset plane 얼만큼? 십만큼 떨어진 데서 시작. 그죠? 그래서 이십만큼 new body로 오케이. 제가 아니 이게 자연스럽게 new body로 만들어지는 게 여기가 지금 미세하게 떨어져 있기 때문이에요. 얘가 지금 이쪽에 그죠? 붙어 있지 않아요. 자, 그 다음에 방금 extrude 한 애를 mirror 복제 간단하게 뿅. 그죠? 그리고 우리가 아까 만든 얘를 이 밀리미터 올려주면 되겠죠? 대신에 join으로 오케이. 음. 저 이렇게 올려주니까 얘가 이렇게 나왔죠? 나왔으니까 얘로 커팅을 해주면 되겠네요. 어? Symmetry. 이렇게 이런 거를 할 때 all로 하면 좋겠죠. 얘가 더 늘어나도 그만큼 안에 있는 거는 깔끔하게 사라진 채로 유지가 돼야 되니까. 자, 그 다음에 여기 R이 이만큼 들어갔어요. 이. 자, 이거 R 줄 때 자, R을 여기 이로 주고, 그 다음에 여기서 플러스 해가지고 이쪽에도 R이 있어야 되거든요. 이제 잠깐 끄고, 아니구나. 이제 잠깐 끄고 이쪽도 잡아서 여기도 역시 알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 필렛을 한 번에 열어서 컨트롤 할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리고 또 하나 또 있죠. 여기 원, 원에도 R값이 일만큼 들어갔어요. 이, 삼, 사, 오, 육. 자, 일로 하면 음, 아까 했던 게 지금 보여서 갑자기 뭐가 달라진 것처럼 보이지만, 자, 이렇게 됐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경첩 부분을 완성을 했습니다. 어, 당연히 여기 공차는 여러분들이 출력할 때 주셔야 되고, 그리고 이 부분도 서로 붙지 않게 공차 주셔야 될 거고요. 음, assemble을 하면 어떻게 되나 볼까요? 자, 리치드가 아니라 revolve. 얘는 이렇게 하면, 어. 자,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경첩에 대해서 모델링을 해봤고요. 제가 모델링 하면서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어요 라는 부분을 팁으로 함께 드렸습니다. 더 좋은 아이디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안녕.